오월 달부터 제가 다이어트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 유월 말 칠월 초쯤에 설교할 때 그 얘기를 했어요. 아, 제가 다이어트를 해서 살을 뺐습니다 했더니 싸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얼마 안 뺐거든요, 그때는. 그래서 어, 목사님 다이어트 하시나? 모르겠는데 좀 홀쭉해지신 것 같네, 이런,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때 뭐라고 했냐면 기대하시라고. <laughs> 그래서 지금 시작한 지 한 백오십 일이 조금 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백 일 목표로 삼고 있는데 어, 이제 조금만 더 가면 목표, 그러니까 이백 일 동안 하면서 목표 체중도 채우고 또 건강으로 돌아갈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왜 다이어트를 했, 했냐면 그 이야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제가 이제 사역을 하고 있는데 이제 저희가 이제 목요일마다 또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그때 끝나고 나면 제가 마무리 기도를 하고 축도로 끝내거든요. 그래서 어, 저희 교회처럼 이 정도 거리였던 것 같아요. 저 뒷자리에 앉아 있다가 이제 앞에서 인도하는 사람이 강홍희 목사님 나와서 이제 기도해 주시고 축도로 예배를 마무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라고 해서 저 뒤에서 걸어 나왔어요. 근데 거기는 강대상에 올라간 게 아니라 이 앞에 나왔거든요. 딱 나와가지고 제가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해야 되잖아요. 근데 제가 뭐라고 했냐면 기도하겠습니다 이러고 있는 거예요. 저 뒤에서부터 이렇게 걸어 나오는데 이제 그때 마침 어떤 이야기들이 있었냐면 동기 목사님들이 당뇨에 걸리고, 예, 그다음에 혈압이 높아지고 주위에 막 병원 신세를 지고 있는 동기 목사님들이 생기는 거예요. 사역하다 보면 이 체중 관리가 어렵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막 있으니까 저도 이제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그냥 죽어도 뭐 전혀 이상하지 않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시작을 했어요. 그 다음 날부터 시작을 해서 이백 일을 목표로 한번 해보자. 그래서 열심히 감량을 해갖고 지금 이제 한 삼 킬로그램 정도만 더 빼면 제가 원하는 목표를 이룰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했는데 어, 제가 했던 이유가 뭐냐면 그냥 건강을 위해서도 그렇지만 사역을 함에 있어서 이게 걸림돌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시작을 했었고 지금 이제 어, 결과물들을 낳고 있습니다. 제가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사람들이 저를 볼 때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강홍희 목사님 맞으세요? <laughs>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저 지난주 주일날 어, 어떤 권사님이 저한테 혹시 동생 아니냐고, 혹시 위장 취업하신 거 아니냐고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아, 외모가 좀 변했죠. 어, 변했는데 그러나 이것은 새 것은 된 것은 아니거든요. 그냥 외모만 변했을 뿐입니다. 내 안에 있는 것들은 동일하거든요.
어, 이전에도 강홍이었고 지금도 강홍이고 앞으로도 강홍일 거예요. 변하지 않아요. 근데 오늘 말씀에 보면 새 것이 되었다라고 했는데 이것은 우리의 외모의 변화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전반적인 안에 있는 모든 것이 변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외모는 그대로 있을지언정 우리의 신분 자체도 변했고 우리의 삶 자체도 변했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이지 단지 외모만 바뀌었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계절이 지나서 우리의 옷을 바꿔 입는 것처럼 그렇게 변화된 것이 새 것이 된 것이 아니라 늘 공존한 그대로 살아왔던 그 모든 것들이 완벽하게 모든 것들이 다 탈바꿈되는 것을 변화라고 얘기하죠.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새 것이 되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 오늘 말씀에 보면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이렇게 새 것이 되었다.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 이것은 다이어트를 통한 외적인 것들을 바꾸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새 것이 되었도다 말하는 것은 우리의 모든 것들이 다 완벽하게 변화되었음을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새로운 피조물, 새로운 것은 완전한 변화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새 것이 되었다라는 것은 우리가 이전에 살아왔던 모습들을 다 벗어버려야 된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고 이제 새로운 삶을 살아가야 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며칠 전에 제가 이제 옷, 이제 옷장을 정리를 했어요. 왜냐하면 이제 옷이 안 맞아요. 예, 옷이 안 맞아가지고 이제 가을 겨울 옷으로 이제 바꾸면서 이제 옷을 다 정리를 했어요. 새로운 계절이 다가왔기 때문에 옷을 바꾼 거거든요. 근데 왜 그렇게 해야 되냐? 새로운 계절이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우리의 삶의 패턴이 완전히 바뀌게 되는 거잖아요. 똑같습니다. 새로운 피조물, 새 것이 되었다라는 것은 우리의 삶의 패턴조차도 다 바뀌어져야 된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죠. 그런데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이 됐고 새 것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전의 모습대로 그대로 살아간다면 그것은 올바른 삶이 아닙니다. 우리가 새 것이 되었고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면 이제 새로운 삶들을 살아내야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새로운 것이 되었는지를 먼저 살펴보았으면 좋겠어요. 그냥 오우, 시간이 지나니까 새로운 것이 되었네? 아닙니다. 분명한 하나님의 뜻과 목적을 가지고 우리는 새로운 것이 되었는데 우리는 어떻게 새롭게 되었냐? 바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새롭게 되었다는 거죠. 새 것이 되었어요.
오늘 본문 십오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십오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시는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함이라. 여러분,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뭐예요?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심으로 우리가 어떻게 됐다는 거죠? 새롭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주일날 우리 담임 목사님을 통해서 이제 설교가 진행될 때 큰 은혜를 받았어요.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십자가는 짐이 아니라는 거죠. 십자가는 첫 번째가 뭐였습니까? 사랑이었어요. 사랑. 제가 이제 설교를 미리 준비를 했었거든요. 그냥 주일 예배 끝나고 그 다음부터 설교를 준비했던 것이 아니라, 예, 제가 이제 금요일 날 설교 제목을 보내기 때문에 그때 설교 준비를 했어요. 그런데 아, 주일날 말씀에 십자가가 사랑이라는 딱 마음이 오는 이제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 야, 내가 하고자 하는 말이 저거였는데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러분, 그리스도의 사랑, 그 십자가의 그 사랑 있잖아요. 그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무엇이 되었습니까? 새 것이 되었죠. 그런데 우리는 자꾸만 새 것이 된 것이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교회에서 열심히 내가 봉사했기 때문에, 내가 그냥 예수님을 잘 믿었기 때문에 새 것이 된 줄로 착각하기도 합니다. 내 능력으로 내 의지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새 것은 오직 하나님의 사랑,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우리가 새 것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어떤 사랑입니까? 그의 아들을 죽이기까지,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던 그 사랑이고, 예수님의 사랑은 어떤 사랑입니까? 자신을 희생하면서 내오신 그 사랑. 그 사랑이 있었기에 우리가 새 것이 될 수 있었습니다. 새로운 피조물이 될 수 있었죠. 새로운 것, 완전히 변화된 사람들을 살아갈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해 주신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내가 내 의지를 가지고 새 것이 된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새 것이 된 것에 의해서 우리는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되냐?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돼요. 주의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 하나님의 사랑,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새 것이 되었음을 우리는 분명히 깨닫고 그 은혜에 매일매일 감사하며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 사랑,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여 불러주심을 우리가 믿고 그 부르심에 순종하는 삶을 살기를 소원합니다. 자, 두 번째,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새 것이 되었는가? 새 것이 되음으로 우리는 어떤 삶을 또 살아가는 건가? 새 것이 되었다는 것은 무슨 의미인가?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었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새 것이 되었다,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 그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것이죠. 십팔 절 말씀, 오늘 보면 십팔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아멘.
주일날 설교에 또 이게 나오는 거예요. 화목하게 하셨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화목하게 하셨다. 로마서 말씀을 통해서. 근데 이 고린도후서 말씀에도 이 화목하게 하셨다라는 말씀이 나오는 거예요. 제가 얼마나 깜짝 놀랐겠습니까? 주일날 설교하고 이게 매치가 되니까. 여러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됐다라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 막힌 담이 무엇입니까? 죄죠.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우리는 같이 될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그 막힌 담을 허셨어요. 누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을 허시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목하게 하셨어요. 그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하게, 화목, 회복되게 되셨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우리가 만끽하며 살아갈 수 있는 존재가 되었다는 거죠. 그리고 구약시대 때는 짐승의 피를 통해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다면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화목하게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매일매일 하나님과 경험하며 하나님과 만나며 살아갈 수 있는 존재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구약의 짐승의 제사는 어떻습니까? 그, 그 죄는 짐승이 죽음으로 인해서 그 다음에 증인이 되지가 못해요. 무슨 말이냐면 이 짐승이 우리의 죄악을 대신해서 죽었다라는 것을 증거할 증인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 증거를 할 수 있는 것이 죽었어요. 왜? 짐승은 한 번 죽으면 끝나기 때문에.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죄악들을 담당하시면서 죽었습니다. 그러나 부활하셔서 사셨기 때문에, 지금도 살아계시기 때문에 우리의 막힌 담을 허셨다라는 증인이 되시는 거예요. 그것은 뭐예요? 지금도 그것이 계속 계속 유효, 그 우리 가운데 그 모든 것들이 작용되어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예전의 구약시대처럼 그 한 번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매 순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지금도 나아갈 수 있는 존재가 되었다는 거죠. 그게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새롭게 됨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되었고, 새롭게 됨을 통해서 하나님과 교제를 하게 되었고, 새롭게 됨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풍성한 은혜를 마음껏 누리며 살아가는 존재가 되었음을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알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이어트를 통해서 겉모습을 바뀐다고 되는 것이 아니에요. 그렇다고 해서 관계가 다시 회복돼 아니에요. 관계가 회복되고 그 모든 것들이 다시 정상으로 돌아오는 것은 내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이 다 변화되어야 됩니다. 변화되지 않으면 절대로 그 관계는 회복될 수 없어요. 그 중에 하나가 이 죄죠. 죄를 해결하지 못한 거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새 것이 되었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과 관계의 회복을 이야기함을 우리는 분명히 깨닫고 하나님과 늘 경험하고 늘 만나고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히 받는 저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새 것이 되게 하셨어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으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우리를 새롭게 하셨고 그 새롭게 됨을 통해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셨어요. 이렇게 하신 이유가 뭘까요?
그것은 우리가 우리의 삶을 살지 않고 하나님이 원하는 삶을 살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오늘 본문 십오 절 말씀입니다. 십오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우리 자신을 위한 삶을 살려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 것이 되었다, 새 것이 되게 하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새 것이 되게 하시는 이유, 새로운 피조물이 되게 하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분을 위한 삶을 살게 하기 위해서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그를 위해서 사는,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는 삶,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하여 살아가는 그 삶, 그 삶, 어떤 삶을 살아가라고 하는 걸까요? 그것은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바로 화목하게 하는 직책의 삶입니다. 오늘 십팔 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절 말씀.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아멘. 새 것이 된 것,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새 것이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위하여 살아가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가 새롭게 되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사는 삶을 사는 건데, 그 삶이 어떤 삶입니까? 바로 화목하게 하는 직책의 삶입니다. 화목하게 하는 직책의 삶. 여러분, 화목하게 하는 직책, 자 보십시오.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화목하게 할 수 있는 분은 누굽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근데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책이 있다고 해서 우리가 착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제가 청년 사역들을 하고 또 캠퍼스 전도 사역들을 해나가면서 전도 강의를 수도 없이 합니다. 근데 물어보는 질문이 있어요. 뭐냐? 전도가 무엇이냐 물어봐요. 전도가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보면 사람들이 대답합니다. 야, 이거 저거 대답을 하죠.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아, 교회에 데려가는 거예요. 어, 예배에 참석하게 하는 거예요. 뭐 여러 가지가 있겠, 얘기가 있어요. 예배가 없는 곳에 예배를 있게 하는 거예요. 뭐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들 중에 사람들의 생각들이 어떤 것에 이게 포커스에 맞춰 있냐면, 교회에 꼭 데려가야 되고 그 사람들로 하여금 믿음을 갖게 하는 것이 전도다라고 생각하는. 근데 그게 전도가 아니에요. 그 전도가 아니에요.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화목하게 할 수 있는 분은 오직 누구밖에 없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우리가 그것을 대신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우리가 들어갈 수 없어요. 왜? 중보자가 될 수 없기 때문에. 그러면 거기에 누가 들어가셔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가 들어가야 돼요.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예수 그리스도가 데, 들어가야 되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화목하게 되는 것이기 때문이죠.
그럼 전도란 뭘까요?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누구를 소개하는 걸까요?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는 것이 전도예요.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거기까지입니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는 것, 내가 느꼈던 예수 그리스도를 그 사람들에게 이야기하는 것, 내가 경험하고 느꼈던 것을 찬양을 통해서 사람들 앞에서 찬양하는 것, 내 삶을 통해서 새롭게 된 삶들을 살아가는 것, 그런 것이 바로 전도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꾸만 이 중보자의 자리에 내가 들어가려고 해요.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가 내가 되려고 하죠. 그래서 교회에 데려오는 것, 그 사람으로 하여금 믿음이 생기게 하는 것이 전도다라고 정의를 내리니까 내가 복음을 전했을 때 한 사람도 교회에 오지 않으면 아, 나는 전도에 실패했구나라고 죄책감에 빠져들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화목하게 하는 직책, 그 사람들을 사는 삶이 어떤 삶일까요? 많은 사람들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는 거예요. 내 삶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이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살아내셨던 그 삶들을 내 삶 속에서 살아내는 거죠. 그래서 저희 교회에서 하고 있는 운동이 무엇입니까? 오케이 운동이죠. 그 오케이 운동이 어떤 운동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하셨던 그 사역을 우리가 해내겠는 거예요. 이 교회 오케이로 안에 있는 사람들을, 그들의 부족한 것들을 채워주는 사역들을 그래서 우리가 하는 것이죠. 그 삶이 어떤 삶입니까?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가진 사회의 삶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잘 분별해 나가야 돼요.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살게 하기 위해서 그럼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될까? 잘 분별해야 돼요. 자꾸만 우리가 예수님의 그 자리에 들어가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는, 온전히 그것을 행하는 도구로서의 역할들을 감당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았음을 기억하고 그 사람들에게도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받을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들이 하나님께로 나아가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는 것들을 우리는 간절히 바라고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예요. 외치는 자의 소리, 외치는 거예요. 사람들에게 믿음을 갖게 하는 것 아니죠. 우리가 어떻게 사람들로 하여금 믿음을 갖게 하겠습니까? 믿음을 갖게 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으시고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으세요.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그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는 것, 하나님을 소개하는 것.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그 은혜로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끔 그렇게 하는 것이 우리의 직책임을 우리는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새롭게 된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명하여 불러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런 존재들로서 매 순간 우리는 감사하는 삶들을 살아가야 됩니다. 그냥 내가 교회를 오래 다녔기 때문에, 내가 믿음 생활을 잘했기 때문에 내가 그렇게 새로운 것이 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노력하면 되는 것이 아니죠. 오직 하나님의 부르심과 택하심, 지명하심이 있어야 우리가 이런 새로운 것이 될 수 있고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존재가 되었고 화목하게 되었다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것은 늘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존재가 되었기 때문에 늘 하나님을 만나려고 노력해야 되고 그렇게 하나님 안에서 보호하심을 받고 살아가야 되는 존재가 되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늘 하나님 앞에 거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마음을 주실까요? 두려워하지 말아라. 걱정하지 말아라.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실까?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삶들을 통해서, 새로운 피조물의 삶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 세상 사람들 가운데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수행해 나가는 삶. 그래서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는 그런 삶들을 꿈꾸며 그렇게 우리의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드러내는 삶을 살기를 하나님이 오늘 또 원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말씀을 정리해 봅니다. 보라, 새 것이 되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 그것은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힘이 아닌 온전히 하나님의 지명하심과 부르심을 믿으십시오. 그리고 그 부르심으로 말미암아 그의 은혜에 의하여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고 늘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삶들을 살 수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수 있어요. 그때마다 여러분들 어디를 향해 나아가야 됩니까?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야 되겠죠. 그럴 때 하나님은 늘 여러분들에게 새 힘을 공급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공급받는 힘을 통해서 어떤 직책이요? 화목하게 하는 직책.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여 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또 하나님의 은혜로 그렇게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는 그 은혜가 세상 사람들에게 드러날 수 있도록 우리가 그런 직책들을 잘 수행하며 나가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상무무등교회가 이 오 킬로미터 근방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그렇게 그리스도를 나타내고 보여주고 선포하여서 이 오 킬로미터 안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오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이곳 가운데 일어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삶 속에서 그런 사람들을 잘 살아내시고 늘 하나님과 화목하게 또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새로운 피조물로 새 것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런 삶들을 살아가는 저희가 이제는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어서 늘 하나님과 교제하고 교류, 교류하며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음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꾸만 하나님을 만난 만난 때에 하나님을 찾지 않는 우리를 범하며 우리의 뜻대로만 살아가려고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하나님을 찾고 구하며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기도하는 것은 우리에게 그런 삶, 새로운 것이 되게 하셨고 새로운 피조물이 되게 하셨던, 하셨던 이유가 우리로 하여금 화목하게 하는 직책이 있음을 깨닫게 하심을 우리가 믿습니다. 세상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삶들을 우리 또한 살아냄을 통하여 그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고 또 하나님과 그들이 화목하게 될 수 있도록 우리가 그 역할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늘 부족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교만하지 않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우리가 예수님처럼 예수님의 역할들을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잘 소개하고 드러내어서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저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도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